가자. 해저동굴 살아남기. 음. 가자. 어디 가야 되냐? 나 어디 가야 되지? 근데 어디를 가야 되지 나는? 그래, 여기를 가는 게 낫겠지? 좋아. 여기서 살아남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나 이런 미친. 처음에는 command를 딱 여기다 지어주면 되겠지? 그 다음에 좋아, 유니키. 그 다음에 아, 일단 돈을 벌도록 하겠습니다. 음, 왜 강릉아? 뭐야? 게임 세상에서는 이, 이 년이라고? 삶은지용님 그리고 타로님 안녕하세요. 진짜? 어머, 왜 이렇게 길어? 아카데미 지어져지? 이게 스캔에 지으면 probe가 나오는 걸로 기억하는데 두 칸 정도? 해저동굴 살아남기입니다. 나도 뭔지 모르지만 그래, 일단 해보는 거예요. 초반엔 고스트나 뽑아야지. 자, 스캔해 지으면 에스씨브이가 나옵니다. 여기 짓는 법 나와요. 짓는 법 나옵니다, 저기서. 잠깐만, 여기다 지으면 안 되지, 이건. 여기다 지지 말아야 되는 걸 깜빡했어.
Add-on complete.
됐어. 그 다음에 바로 넥서스를 하나 더. <clears throat> 근데 짓는 이유가 이제 여기서도 그걸 먹어야 되기 때문에 필요해.
Add-on complete.
자, 삼십삼 초 후에 애가 오, 애들이 오기 때문에 유닛을 뽑아야 돼요. 에스씨브이 한 마리는 수리하러. 됐어. 이제 곧 애들이 올 겁니다. 자, 여러분 애들이 곧 올 테니까 대기하세요. 죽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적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행운을 빕니다. 아, 조대꿀. 그래서 처음부터 이렇게 오다니. 빨리 죽여봐. 유닛이 모자라. 애들이 넘치게 와. 큰일 났는데? 아이고, 이거 어떡하냐. 됐다. 한 마리 더.
됐어. 그래도 에스씨브이나 더 지어야 될 텐데. 조금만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Add-on complete.
됐어. Nexus 위에 command 추가 가라고요? 알겠습니다. 됐어. 슈바르천님 안녕하세요. 뭐 ghost는 이 정도면 됐겠지?
Add-on complete.
그 다음에 엔지니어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다 올려야 되지 그런데? 고매가 아니었어. 제가 깜빡하고 풀어버렸어요. 이로진 제가 넣어드릴게요. 이거 끝나고. <coughs> 아우, 더운 건 아닌데 감기가 걸렸어. 태북이님 안녕하세요. ghost가 스투 때 공속이면 좋았을 텐데. 그래? 스타투에는 안 그래요? 스카웃 뽑는 게 좋아요 나중에. 그래요? 그런가? 스캔 하나 더. 자, 수리. 계속 에스씨브이나 계속 뽑도록 할게요. 음, 보면 난 ghost 성애자니까 ghost 용을 가야지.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난 ghost 성애자. 이제 zergling도 나와? 미쳤군.
Add-on complete.
야, 미쳤어. 같이 수리해. 미쳤어 이것들. 강화유리님 안녕하세요.
Add-on complete.
큰일 날 뻔했군. 동시에 짓지. 동시에 두 마리 짓는다.
Add-on complete.
완벽하군. 근데 왜 히드라가 나오는 거지 갑자기?
Upgrade complete.
히드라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이런 보라님 때문에 망한 듯. 그, 그렇군요. 저기는 벌써 뚫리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래서 친, 친구를 믿으면 안돼. 에스플래스님 안녕하세요. 고수 한 마리 더 뽑아야 될 것 같아. 팩토리나 지어야겠어. 이건 띄우고, 이 띄운 걸로는 시야를 밝히도록 해야지. 필요 없어 넌 이제.
We are under attack.
스캔. 너도 띄워.
Add-on complete.
너도 필요 없어. 너희들은 필요 없는 존재야.
Add-on complete.
음, 시야 밝히는 데는 아주 이게 최고죠. 음. 그 다음에, 아, 엔지니어는 필요하니까 starport 짓고 또 뛰어 들어갈게요. 응유님 안녕하세요. 열두 시에 조합인가요? 아, 조합이라기보다는 뭘 지으면 무슨 유닛이 나온지 가르쳐주는 거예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가르쳐줍니다. 이것도 띄우고. 좆됐다. 뮤탈 나온다. 뮤탈 나온다. 어어어. 뮤탈이다. 뮤탈이야. 어, 좆됐어. 어어. 뮤탈이 하필이면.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망했군. 에이쉣. 하하하하. 이렇게 쉽게 끝나다니. 아니, 아니, 이럴 수가. 이렇게 끝날 수는 없어. 다시 하면 돼. 겹방인 것 같군. 좋아. 해저동굴 살아남기에서 그 끝에 느낌표를 붙여주면 겹방이 아니겠죠. 일단 고스를 여덟 마리 뽑고 그 다음에 메딕을 뽑아주고, 메딕이 있어야 될 것 같아. 메딕이 있어야 될 것 같아. 넌 누구냐? 메딕이 있어야 될 것 같아. 가자. 삼 년 뒤면 서른 살이라니요. 아, 로즈님 슬픈 소리를. 가자. 나 이번에 다른 데서 살아볼게요. 저 위에서 살까나? 그래, 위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나 위에서 살래. 여기. 그래도 마음에 드는데? 알아. 알아, 이런 개, 아우, 연두가 가져갔어. 내가 가져가는 사람이 두 명 튀김. 뭐야, 왜 두 명 왜 튕겼어? 에? 나니 꼬레? 에? 에? 왜 튕겼어? 아니, 겹이었다고? 겹 없었어, 이놈아. 뭔 소리 하는 거죠? 아니, 뭔, 뭔, 뭔 소리 하는 거야? 없었구만. 후원 스프링님 안녕하세요. 뭐? 겹방. 없었는데? 없었구만. 없었는데? 없었잖아. 없었어. 내가 없었다면 없었던 거야. 아, 그때 한 명이 갑자기 들어와서 그렇게 된 거라고요? 음, 그렇군. 그렇게 된 거군. 그렇게 된 거였어. 난 몰라.
아카데미. 팅이 된 사람이 얘가 공략이 쉽다고요? 근데 아까 전에 다 사망한 것 같은데. 내가 사망했지 참. 내가 사망했구나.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coughs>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혼자 이거 버틸 수 있다고?
Add-on complete.
그래, 어떻게 가는 간에 뭐 뻐길 수 있겠지 이건? Science vessel은 하나 필요할 것 같고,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일단 probe가 중요하니까 probe란다. 지금 유닛이 필요하니까 지금 얘네들.
Add-on complete.
오, 오, 왜? 그래? 자원 이천에? 이천에 살 수 있는 게 이런 건가? 만난 로봇은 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Add-on complete.
이거는. 자, 고스를 뽑아줄 때가 됐네요. 이제 이게 이유디면 더 재밌을 것 같은데 왠지. 큰일이군. 고스가 빨리 나와야 될 텐데. 고스 형님 빨리 나와주세요. 됐어. 난 고스 갈 거야. 누가 뭐라 해도 난 고스 갈 거야. 누가 뭐라 하든 난 고스다. 난 고스 성애자. 난 고스 성애자다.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놀라면 수리해야지. 난 고스 성애자.
Add-on complete.
고스나 계속 뽑아야지 뭐.
Add-on complete.
이거 고스 그거 업그레이드 해야 되나 이건?
Add-on complete.
아우, 골리앗도 필요하다고요? 그래요? 골리앗도 필요한가? 자, 이제 고스나 더 뽑아줘야겠다.
Add-on complete.
고스 한 네 마리? 거기다 medic을 해야 될 것 같아. 아이고, 이거 수리하기 혼자 하기 진짜 힘드네. 메딕은 꼭 있어야 될 것 같아. 메딕은 꼭 있어야 될 것 같고, 이게 supply를 때리는 도로 들어가는 건지 애들이 강제 attack을 잘해요. Supply한테 보면. 뭐야, 왜 안 돼? 되잖아. 방금 왜 안 된다고 된 거지?
Add-on complete.
자, 수리 한 마리 더. 거기다 엔지니어 여기다 지어야겠다 그냥.
됐어. 업그레이드. 거기다 medic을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마리는 medic 뽑아줘야 될 것 같아. 불안해. 아래쪽 command scan을 아, 위에 지을 때 뭐라 했음? 뭐가? 아래쪽 command scan을 위에 지으려고 했... 뭐라 해? 뭐가? 뭔 말인지 모르겠네. 아니 잠깐만, 잘못 뛰었어. 잘못 뛰었군. 음, 에스씨브이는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그래서 고스 네 마리 더. 처음에 이 정도 뽑아줘야 좀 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토리링님 안녕하세요. 공업 좀 하라고요? 알겠어요. 왜 자꾸 <laughs> 내가 하는데 뭘 좀 하라고 하는 거지? 자, 이 정도면 됐겠지? medic에 medic은 딱 네 마리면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음, 완벽해. Medic은 딱 이 정도면 딱 될 것 같아. 이제 이제부터 tech를 tech를 갈아타야겠지? 음, 이 정도면 완벽할 것 같네요. Command 필요 없고, 어, 이제는 factory를 짓고 starport를 지어야겠다. <coughs> 이 정도면 못 뻐길 수 있겠지? 공업 오업 정도 해야 된다고 했지? 그리고 starport. 음, 이 정도 돼야 되구나. 아, 고, 나왔다. 내가 싫어하는 mutalisk가 나왔다. 정말로 짜증나는 mutalisk가 등장했습니다, 여러분. 어우, 이건 뭐 고스가 사망했어. 내 고스가 사망했어. 어우, 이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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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우, 이런 내 고스가 사망했어. 한 마리 더 있어야 될 것 같아. 왜 자꾸 띄우는 거지, 내가? 사스가 뮤탈이야. 오비다. 자, 수리는 세 마리면 되겠을 것 같아. 자, medic은 한 마리씩 이렇게 가. 그래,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좋아, 완벽해. Medic은 여기서 치료나 대기해. 그리고 너는 이거나 지어줘.
업그레이드.
Upgrade complete.
업그레이드는 계속 하라고 했으니까 뭐 청자들 말 듣고 업그레이드나 해야지 그래.
Upgrade complete.
물리실험실. 자, 이제 이거 하나 더 지어주면 동시에 고스트가 두 마리 나오기 때문에 좋죠? 아나 이런. 뭐야! 좆됐다. 잠깐만 잠깐만. Nuclear hexahilo를 지어야지. 깜빡했다. 아, 깜빡했어. 아, 깜빡했어 내가. 음, 깜빡했어.
Add-on complete.
빨리 나와. 깜빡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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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깜빡했어 내가. 내가 이걸 짓는 걸 깜빡했어. 내가 이걸 짓는 걸 깜빡했군. 음, 사람이 깜빡할 수도 있지.
Upgrade complete.
됐어. 이거나 지어주자 이제. 이걸 지으면 영웅 고스가 나오기 때문에.
Add-on complete.
자, 이제 삼십일 분 남아요. 이게 두 배속이기 때문에 저 언제 끝날지 모르겠지만. 계속 수리. 이게 깨지면 게임이 바로 끝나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얘네들 방어가 좀 짜증나.
Add-on complete.
일 배가 일 점 팔이라고요? 그럼 이거는 몇일까? 삼 점 육인가? 두 배속이 일 점 팔 배라고요? 어?
Add-on complete.
적인 유닛이 백오십 마리 이상입니다. 근데 하필이면 저쪽에서 고스트가 나오다니. 아, 얘는 또 왜 때려요?
Add-on complete.
아, 얘 왜 때려? 쟤 없는 애를. 아, 쟤 없는 애를 때리다니? 아니, 이럴 수가. 왜 쟤 없는 애를 때리는 겁니까, 이것들은? 아, 이제 고스트까지 때리나, 이것들이? 어우, 끔찍해라. 방업도 해야 되나, 이제? 메딕이 좀 더 필요하군.
Upgrade complete.
어우, 끔찍해. 어우, 끔찍하다. 자꾸 애들이 고스트를 때리니까 애들이 죽겠어. 어우, 끔찍해라. 야, 저기도 죽었는데? 아, 나 이런.
Add-on complete.
이엠피! 됐어. 빨리 죽여, 이것들아. 이엠피를 뿌렸으니 죽여야지. 반데미야. 방금 뭐가 죽은 소리가 들렸는데? 아니, 이럴 수가. 내 자리가 죽다니.
Add-on complete.
여기 들어가. 들어가. 뭐 하는 거야? 야, 이걸 못 보기다니. 잠깐만. 이걸 못 보기면 큰일 나는데? 이걸 못 보기는 건가? 업그레이드만 졸라야 되나, 아니면?
Upgrade complete.
왜 죽는 거죠, 이걸?
Complete.
얘도 왜 못 들어가는 거죠? 됐다, 들어갔다. 나와봐. 그렇지. 메딕이 치료해. 골리앗에 가라고요? 골리앗이 최고야? 야, 애들이 점점 나한테 뭉치기 시작했어. 아니, 이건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건? 애들이 나한테만 뭉치니까 나한테만 오는 것 같아요. 보스는 드라곤한테 반대미에요. 아, 스바. 업그레이드만 해야 되나, 이제? 업그레이드만이 살 길인가? 그래, 업그레이드를 하는 게 최고일 것 같아. 응, 왠지 업그레이드를 해야 될 것 같아, 느낌이. 업그레이드만 하자. 보스는 뭐 이 정도면 됐으니까 뭐. 됐네요. 뭐 이 정도면 됐겠지? 아, 나 미쳐버리겠네. 내가 괜히 고스를 갖다가 이런 만행이 벌어지다니. 나 혼자 살아남았어.
Add-on complete.
이걸 뻐길 수 있을지는 걱정이야. 경고. 바다 대악마가 나타났습니다. 삼백 마리가 넘어서? 바다 대악마의 데미지 이백? 뭐야 이거? 혼자서 못해? 바다 대악마는 또 뭐야? 대악마가 등장 <coughs> 대악마가 등장하다니. 아우, 이건 또 무슨 일이야. 스카웃을 뽑아야 돼, 그래서?